기도할 때, 찬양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남편도 로데 단원인데요. 그냥 한번 말해봤습니다. 로데 부흥과 광은교회 남성 셀이 더욱 부흥하는 새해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어서 전원비 찬양제 입장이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찬양제 때 처음 참여해 주셔서 큰 은혜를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올해도 하나된 마음과 하나된 소리로 준비하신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존귀와 위엄 광대하신 이름을 소리로 찬양해. 영원히 찬양하라. 주님은 영이시니 그에게 예배하는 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주님은 영이시니 그에게 예배하는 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